자, 다음날 아침 날이 밝자마자 서둘러 외출 준비를 하는 동추씨.
아, 어디 나가시는 거야, 아버님?
아, 우리 저 황산도 지킴이라 할까요?
네.
봉사로 어, 한 달에 열흘씩 이렇게 나가는 날입니다, 오늘.
음.
에, 빨리 에, 청소를 하고 어, 할머니, 할아버지들 계신데 갔다 올 테니까 집 잘 지키고 있어요.
음, 마을 봉사활동을 위해 동추씨가 집을 나서자 늠름한 자태로 집을 지키는 호빵삼총사. 자, 때마침 집에 택배가 도착하고 기사님이 상자를 문 앞에 놓아두자 그 모습을 유심히 지켜보던 점빵이가 냅다 뛰어가더니, 야야야, 뭐야 뭐야, 네가 그걸 왜 열어봐? 야, 그거 그렇게 뜯으면 안 돼. 야야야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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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상자 안에 든 간식을 발견하곤 폭주하기 시작하는데, 점빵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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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뜯지마. 아이고 아이고, 설빵이까지. 아이고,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저 저 저 저 어머 어머, 봉지에 머리가 꼈어. 저걸 어떡하냐. 야야야, 조심 조심. 야야야야야, 아이고 어떡해. 아유, 저 화상 못 봐준다 진짜. 가만 보면 생긴 건 멀쩡한데 하는 짓은 허당인 설빵이. 보다 못한 제작진이 비닐을 빼주는데, 아유, 때마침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온 동추씨가 어떡하지?
아니 이게 뭐냐 이거?
산산조각이 난 택배 상자에 기가 막히는데.
어디 어디 한번 뜯어볼까요? 내용. 어허, 닭가슴살 이게 다 까먹었네 이거 이거. 몇 개를 까먹었는 거야 이거? 설빵이가 그랬어요? 어디 입냄새 좀 맡아자. 아, 이, 얘는 냄새가 안 나는 것 같은데. 어디 점빵이. 아, 네가 냄새가 나긴 나요.
아이고, 범인은 안 봐도 비디오라고. 아유.
우리 삼총사들은 그나마 몇 년 동안 해왔기 때문에 이런 걸 잘 안 뜯거든요. 근데 설빵이가 했는지 안 했는지 하면 둘이 범인이에요.
불량경공으로 딱 걸린 점빵이와 설빵이한테 한바탕 불호령이 떨어질 줄 알았건만, 응? 갑자기 뭔가를 준비하는 동추씨.
옛날에 보면 그 명랑운동회라는 게 있잖아요. 간식을 놓고 과자 따먹기 그런 걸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이야, 그동안 인내와 절제만을 강조하다 보니 스트레스가 쌓였나 싶어 신나는 시간을 마련한 건데,
기다리세요. 준비 땅!
그리하여 호빵가족을 위한 운동회가 열렸다.
과자 따먹기 가자. 자, 봤습니까? 엄마, 엄마, 옳지.
간식을 차지하기 위해 사력을 다해 점프를 시도하는 호빵가족.
오이고, 엄마가 지금 내가 어.
우리의 경공운동회, 아이고 하나라도 더 먹으려는 신경전이 치열하던 그때, 어어어, 야야야야, 간식을 두고 눈치 싸움을 벌이던 두 녀석이 싸운다, 싸워 싸워.
자, 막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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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내. 아니, 막내 거야.
예상치 못한 설빵이의 도발에 당황한 점빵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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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돼. 아이고, 설빵이 앞에 납작 엎드리는데 왜 그래, 왜? 야.
한두 달 전만 해도 점빵이한테 꼼짝 못했어요.
네네.
맨날 당하기만 하고 그러니까 요즘은 다리도 길어지고 키도 크고 그래가지고 음. 내가 이겨야 되겠다라는 그런 음. 강한 또 우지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설빵이가. 설빵이, 점빵이. 자, 노래방으로 들어갑시다.
진실의 방이 아니라 노래방? 아무튼 덩치가 커지면서 슬슬 점빵이한테 대들기 시작하더니 점점 하극상이 도를 넘었다는 설빵이 땅에 떨어진 기강을 바로잡기 위해
오빠를 갖다가 그런 식으로, 응? 아무리 네가 그 키가 크고 다리가 길다고 해가지고, 응? 오빠를 고추거리 하지 말고 그라고 얘기 들으라니까.
폭풍 잔소리로 정신교육에 들어가는 동추씨. 막내 설빵이의 무개념 행동을 엄히 탓한 데 이어
그리고 우리 점빵이, 설빵이가 좀, 응? 잘못한 일이 있더라도 네가 이해를 해란 말이죠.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마지막으로 화해하는, 화해하는 차원에서 똑같은 간식을 하나씩 놔주겠어요.
아, 간식으로 둘 사이의 냉랭한 분위기를 풀어주려는데
여덟, 아홉, 열.
어라? 얘들 봐라. 안 먹어.
아, 둘 다 안 먹습니까? 이것은 서로 반성한다는 느낌이에요.
어? 서로 눈치만 살피고 누구 하나 선뜻 간식에 입을 대지 않는데 특히나 점빵이는 아직 분이 풀리지 않는지 끝까지 화해를 거부.
왜 안 먹어요?
어머, 급기야 자리를 피해버린다. 아이고, 점빵이 연속 자존심이 많이 상했나 보다.
나가세요, 나가세요. 옳지. 화해 핥아줘요. 자, 네.
이에 동추씨가 다시금 화해 분위기를 조성하자 어머, 진짜 핥아주는 거야?
네, 그렇죠.
아이고, 토라진 점빵이의 마음을 풀어주는 설빵이 세상에 너무 기특하다.
네, 네, 옳지. 어이구.
어머, 어머, 어이, 이뻐. 어휴, 미안했지, 그래?
야, 화해하는 거예요?
어.
하얀 거예요?
자, 어, 그 정도면 화해하는 거예요.
핥아주네요.
저 또 핥아주잖아요.
아유, 때론 싸우기도 하고 때론 서로를 의지하며 깊은 정을 쌓아가는 호빵 가족. 그렇게 어느덧 함께한 시간이 해를